태영아, 지금 뽀로로 짜장면 한번 먹고 싶은 거야?
어.
그럼 아빠랑 같이 뽀로로 짜장면을 만들어 볼까?
응, 아빠 근데 이거 어떻게 뜯어야 돼?
아, 아빠가 뜯어줄게.
이거 6개나 있어.
지금은 일단 하나만 같이 먹어보자, 아빠랑.
아, 난 두 개를 까고 싶은데.
그럼 두 개를 일단 까볼까?
응.
알았어. 태영아, 몇 개를 먹는 거지, 지금?
2개.
아, 두 개를 먹어보려고? 비닐, 아, 예, 아빠가 뜯어줄게.
아우, 안 뜯어진다. 먼저 한 개부터 뜯어볼게.
응? 조금만 뜯어야 돼. 완전히 다 뜯으면 안 돼.
아빠 근데 어떻게 해야 돼? <laughs> 너무 딱딱한데?
알았어.
어?
아, 지금 물 끓이고 있으니까 태영이가 조금만 기다려주면 돼.
아, 근데 이거 짜장면이 냄새 좋을 것 같은데 냄새를 못 맡겠다.
왜 냄새를 못 맡겠어?
여기 너무 조그매서.
뽀로로 짜장면에서 조그만가 봐. 응.
아니, 이쪽이 너무, 너무 조금 찢어서. 근데 물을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지?
아주 조금만 더 기다려줘. 젓가락으로 먹을 거야, 그럼 포크로 먹을 거야?
포크로?
포크로 먹을 거야?
응. 아, 근데 젓가락으로 섞는 게 더 재밌는데.
젓가락을 할 줄 알아?
아, 그게 젓가락이 엄청 길거든, 포크보다.
응. 그래서.
이거 소리로 들어볼게.
응.
아빠 이쪽이야?
어, 저기 지금 끓고 있지, 물이. 물 끓는 소리 들려?
소리 들리는데.
응.
아, 뜨거워!
어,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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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아, 뜨거워. 아빠도 먼저 볼래, 손잡이?
아니,
왜?
뜨거울까봐.
뜨거운데? 아, 뜨거워!
어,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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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아, 이쪽이 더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만지면 안 돼.
아, 뜨거워!
안 돼.
진짜 뜨거워!
딱 자리에 있어 기다리고 있어봐. 뜨거운 물 넣어야 되니까 조금 멀리 떨어져 있어야 돼. 알았지?
우와, 신기해.
손 대면 안 돼. 가까이 오면 안 돼.
아, 근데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걸 딱
뽀로로 짜장면이 하늘에
닫아서 요거를 이렇게 딱 올려놔야 돼. 그리고 조금 기다려야 돼.
아, 뜨거워.
그리고 절대로 치거나 이러면 안 돼. 뜨거운 물이 있어, 안에. 100가지 셀 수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튜브 안
91, 92, 93, 94, 95, 96, 97, 98, 99, 100.
우와, 이제 끝났다. 이제 한번 다 익었는지 아빠 만지면 돼.
아, 근데 뜨거운데?
아빠랑 천천히. 응. 태희가 썩는 걸 한번 해줘봐.
아, 뜨거운데 좀?
뜨거워서 조심히 쓰러지지 않게 섞어야 돼.
근데 이거 했을 때 이거 물이 없었는데 jjtube 봤을 때. 아, 좋은 방법 났다. jjtube 보면서 그거 뽀로로 짜장면 어떻게 만드는지 그렇게 해놓은 거 어때?
응. 아니, 일단은 다 저었지. 이제 다 된 거고.
한 다음에 또 섞어.
그렇지. 그거를 지금 태희가 그걸 그 분말 스프를 한번 까서 여기 넣어볼까?
아, 근데 분말 스프가 왜?
그다음에 물도 좀 넣어야 돼. 그래야 맛있거든.
아, 이거 또 섞는데?
아니, 아빠가 해줄게. 이렇게 하면 돼. 아니, 뒤로 뜯었구나. 이제 태영이가 한번 그 짜장면을 맛있게 비벼봐.
이게 엄청 맛있어지거든. 이 짜장면이 다 갈색이 될까지 해야 돼.
맞아.
이거 좀, 이게 조금 섞어지 말고 많이 섞어야 돼.
맞아.
이게 갈색물이 엄청나게 될까지.
맞아.
아, 이게 좀 힘든데?
아빠가 도와줄까?
아니야, 괜찮아. 아빠 좀 숫자를 세워줘.
응. 몇 가지 세워줄까?
몇 가지 세워주려면 10,
1, 2, 3, 4, 5, 6, 7, 8, 9, 10.
다.
아빠가 조금 더 마무리로 더 섞어줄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 열둘, 열셋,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
짜장면이 완성!
그러면 포크로 먹어볼까? 오. 뭐야? 뜨거워.
뜨겁지? 뜨거워? 뜨거웠으니까 호 불어서 먹어야 돼.
이거 조금 해볼게.
어때? <laughs> 짜장면이 맛이?
맛있는데?
맛있어? 진짜 짜장 맛있어?
응. 아빠 이제 뽀로로 짜장면 만드는 거 알지?
응, 알겠어. 태영이 먼저 먹고.
이게 엄청 맛있어.
응.
아빠도 먹어볼래?
응.
아니, 이게 엄청 맛있거든? 이게 엄청나게 맛있어. 아빠 먹어봐. 엄청 맛있어.
오로또 아빠 먹어볼게.
한번 먹어봐. 이게 조금 뜨겁거든?
어이구, 어이구.
그래서 조심하고. 뭐, 한 마리 먹네?
음!
맛있지?
음.
얼만큼 맛있어?
엄청 맛있다.
그래? 그러면 아빠가 이번에 진짜 먹을래? 이게 엄청 맛있어. <laughs> 이게 먼저 뜨거운 진장이고. <laughs> 이게 뜨겁네? 뽀로로 짜장면 맛있네.
맛있어?
이게 무슨 뜨거운 진질고. 뽀로로 짜장면 만들기 성공!
<laughs> 성공.
맛있다.
음.
근데 이거 얼만큼 먹어야 돼? 100초 먹어야지, 100초.
먹고 싶은 만큼 먹고 버리면 되지.
맛있다. 맛있어. <laughs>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은데, 너?
이게 따뜻하고 맛있네. 조금 먹으니까.
안 뜨겁지, 이제?
아, 맛있다. 이게 뽀로로 짜장면이 이렇게 먹고 싶었는데.
너 먹고 싶었어? 아까 아빠가 한 짜장면은 싫어한다며.
뽀로로 짜장면은 아까 jjtube 봤을 때 아까 지우가 맛있어 해서 나도 먹고 싶어 해서.
그랬구나. 의자에 앉아서 먹지, 그래.
아, 근데 맛있다. 아, 근데 좀 배가 찬 것 같은데.
그만 먹을까?
이게 엄청 백초네, 백초. 한 개만 먹을게, 아빠. 딱 한 개.
응. 너무 많이 먹으면 살찌니까 적당히 먹어야 돼. 가끔씩 먹어야 돼, 가끔씩 짜장면은. 다 먹었으면 끝 해줘.
끝.
끝.
어우, 맛있다.